건넜어요 지금?
네, 아까 건너서 해변이었어요. 진짜 해변 타고 쭉 돌아온 것 같은데? 네, 올라오는 건 안 보이네요. 놀래라, 씨.
이제 싸우네.
저쪽 돌았나 본데?
네, 아래
왔어 왔어 왔어.
네.
185.
60 방향 왔어요.
스마트.
하나 하나 하나.
뒤에 사람, 뒤에 사람.
하나 기절.
오른쪽?
예, 지금 스마트 핑.
돌쪽 하나 기절했어요. 밑에는.
예, 기절 상태.
어, 뭐야 이 새끼. 아, 저 스마트 핑 찍어놨어요.
어디?
위치 스마트 핑 멀어요. 올라오면 살 수 있어요. 저 백업 가능하고. 딱 제가 보는 방향에 있거든요.
야, 큐비스는 어딨어? 아, 자기장 바깥에 있네.
80. 80, 80. 아이씨, 깜짝 놀랐네. 진짜.
킬. 바로 킬이에요 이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밖에 좀 파밍하고 와야 되는데. 잠시만.